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say 명령어와 tellraw 명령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의 준비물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의 준비물! 오늘은 채팅 명령어입니다. 채팅으로 가볼까요? 슬래시 say 하고 안녕하세요 치시면 자신의 닉네임이 앞에 나오고 뒤에 말한 그게 나옵니다. Say는 자신이 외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 하는 거고, 다음 tellraw 명령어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Tellraw 명령어는 좀 문자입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어려워요. 잘 보고 따라 써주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앞에 나옴 없이 그냥 뒤에 말만 나옵니다. 이런 것은 탈출맵 쓰기 좋습니다. 그리고 탈출맵 할 때 자신이 뭐를 했는데 뭐를 맞췄다 그러면은 무언가가 뭐가 했다 이런 걸 쓰시는 걸 추천하고요. command block을 꺼내고 여기다가 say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름을 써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없다면은 느낌표로 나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끝입니다. 감사합니다.